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일 전 중앙선관위원장, 노정희 현 중앙선관위원장, 조해주 전 선관위 상임위원 등 선관위 전현직 관계자들이 시민단체들에 의해 대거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이들이 고발된 이유는 지난 사 일오 총선 때 전자개표기를 통과한 이미지 파일을 삭제한 행위와 이번 삼 구 대선에서도 사전투표지에 공직선거법에 규정된 바코드가 아닌 큐알코드를 사용하겠다는 방침 때문입니다. 자유우파 성향 단체인 자유대한호국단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등은 이월 십칠일 오후 대검찰청에 두 건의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이번에 선관위 전현직 관계자들을 고발한 이들 단체는 얼마 전 여러분들에게 보도해드렸던 투표관리관 도장 문제와 관련해 선관위 공무원들과 사 일오 총선 투표관리관들을 고발했던 바로 그 시민단체들입니다. 자유대한호국단 오상종 단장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대표 박주현 변호사 등은 먼저 사 일오 총선 개표 시 전자개표기를 통과한 이미지 파일 삭제 행위와 관련해 권순일 전 중앙선관위원장, 조해주 전 선관위 상임위원, 그리고 선관위 사무총장, 사무처장, 선거국장, 선거과장 등을 공용서류 무효, 증거인멸 혐의로 대검에 고발했습니다. 고발인들은 고발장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인천지법 회의실에서 진행된 대법원의 선거 무효소송 재검표 현장에서 피고 측에 해당하는 중앙선관위는 전자개표기를 통과하여 생성된 이미지 파일을 삭제했음을 자백하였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설명을 드린다면 이 내용은 벌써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보도해드렸죠. 당시 재검표를 하는데 원래 있어야 했던 이미지 파일을 삭제했다고 중앙선관위 쪽에서 재판에서 밝혀버린 것입니다. 원고 측, 그러니까 인천연수을 같으면 당사자가 민경욱 전 의원이고, 그리고 여러 변호사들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그랬는데, 하여튼 선관위는 그 이미지 파일은 원본은 삭제했다. 그리고 자기들이 있는 거는 사본이다. 이렇게 밝혀서 논란이 됐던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고발인들은 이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피고발인인 권순일과 조해주 등은 중앙선관위의 위원장, 상임위원, 선거국장, 선거과장 등 선거를 총괄하는 자들로서 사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하여 전자개표기에서 나온 이미지 파일을 삭제하게 하였다. 피고발인들의 원본 이미지 파일 삭제 행위는 형법 제백사십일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손상 또는 삭제하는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것에 해당하여 공용서류 등 무효죄에 해당하며 사 일오 부정선거 관련한 증거를 인멸한 것이다. 지금 이 내용은 고발장에 포함된 내용들입니다. 이어서 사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한 증거들은 재검표 현장에서 쏟아졌다. 투표 및 개표, 증거 보존, 변론, 재검표 등 부정선거를 둘러싼 일련의 절차에서 부정선거의 각종 증거들이 나왔다. 이미지 파일 역시 가짜 투표지 여부를 밝힐 중요한 증거인데 소송 과정에서도 제출을 늦추거나 미루고 있으며 피고발인들은 이러한 자료를 삭제하기까지 하였다. 이제 더 이상 수사기관이 침묵하면 안 된다. 과천선관위 위원장, 사무국장, 선거담당관, 선거계장, 선거주무관을 필두로 전국적으로 고발이 진행될 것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을 심각하게 짓밟고 국민들이 주권을 표현하는 투표와 개표 행위를 철저히 유린한 자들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벌해 줄 것을 간절히 청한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자유대한 호국단, 청년포럼 시작, 자유의 바람, 이들 사 개 단체가 대검에 고발한, 그러니까 사 일오 총선과 관련된 이미지 파일 삭제 행위에 대한 고발장의 내용들입니다. 다음은 이 고발장과 별도로 이번 삼 구 대선에서 중앙선관위가 또 큐알코드를 사전투표지에 사용하겠다, 이런 입장과 관련해서 현재 중앙선관위 관계자들을 대검에 고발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고발장과 관련돼서 자유대한호국단 그리고 미래를 여는 청년변호사 모임 등이 밝힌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하여 또 사전투표지 큐알코드 삽입하는 중앙선관위 책임자들 허위 공문서 작성, 직권남용 등 혐의 검찰 고발, 투표지 큐알코드 확인으로 유권자 기표 알 수 있어 비밀투표 원칙 전면 위배, 이런 제목들을 달고 고발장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유대한 호국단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오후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서 또 사전투표지에 큐알코드를 사용하겠다고 밝힌 중앙선관위 위원장 노정희, 사무총장 김세환, 사무처장 박찬진, 선거국장 김재원, 선거 일과장 김인수 등 관련 공무원들을 허위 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 직권남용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 고발건은 권순일하고 조해주는 이미 전직이니까 이제 빠졌고, 현재의 중앙선관위 위원장 노정희, 그리고 현재 상임위원은 공석 상태니까 그 밖에 사무총장, 사무처장, 선거국장, 선거일과장 이런 선거 관련 선관위의 주요 공직자들을 허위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 그리고 직권남용 혐의로 대검에 고발한 것입니다. 이들 단체들은 고발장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전선거 투표용지의 일련 번호를 큐알코드로 표기하는 것은 바코드로 표기하도록 하는 공직선거법을 명백하게 위반하고 헌법상 국민주권의 원리와 비밀선거의 원칙을 침해하는 중대한 불법행위다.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일 조 제육 항 제이 문의 문언은 구, 시, 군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일 항 및 제오 항에도 불구하고 사전투표에서 교부할 투표용지는 사전투표관리관이 사전투표에서 투표용지 발급기를 이용하여 작성하게 하여야 한다. 이 경우 투표용지에 인쇄하는 일련 번호는 바코드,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표시한 막대 모양의 기호를 말한다. 바코드의 형태로 표시해야 하며 바코드에는 선거명, 선거구명 및 관할 선관위명을 함께 담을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제일 항 제일 호는 정규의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아니한 것, 투표지는 무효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사전투표용지의 바코드가 아니라 큐알코드로 일련 번호를 표기하는 것은 명백히 선관위가 자의적으로 공직선거법 규정에 위반하는 방식으로 투표용지를 작성한 것으로서 선거 무효 사유에도 해당한다. 이에 대해 선관위는 큐알코드가 바코드의 일종이고 별도의 정보가 없으며 비밀투표 원칙을 위반하지 않는다는 공문서를 작성하여 국민을 기만하는 궤변을 늘어놓지만 큐알코드와 바코드는 용어의 정의가 다를 뿐만 아니라 작동하는 방식과 판독 장비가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어떻게 큐알코드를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표시한 막대 모양의 기호로 해석할 수 있다는 말인가. 아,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이 공직선거법에는 명확하게 바코드 형태로 표시해야 한다고 이렇게 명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물론 이제 선관위에서는 나름대로 논리는 내겠죠. 뭐 선거관리의 뭐 편의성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리들을 하겠지만은 선거법에 분명히 바코드라고 돼 있는데 지난 총선에서도 큐알코드를 사용했고 이번 대선에서도 큐알코드를 사용하겠다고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법을 위반한 것이다 라고 해서 청년단체들, 그러니까 자유대한호국단이나 미래를 여는 청년변호사 모임, 이런 단체들, 그러니까 오상종 단장이나 박주현 변호사 이런 시민운동가들이 대검에다가 고발을 한 것입니다. 고발장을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관위는 각종 국회 국정감사, 임시상임위 등에서 큐알코드가 문제 있다는 부분의 지적을 받아왔고, 큐알코드 사용을 위해서는 공직선거법 개정이 필요함도 인정하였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이천십칠 회계연도 중앙선관위 소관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검토 보고서에서 선관위는 각종 선거의 사전투표지에 막대 모양의 바코드가 아닌 큐알코드를 인쇄해 선거명 등의 정보를 담고 있다며, 이는 공직선거법이 규정하고 있는 바코드의 정의에 부합하지 않는 측면이 있다고 해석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큐알코드를 고집하는 이유는 부정선거를 위한 포석인가? 더욱 심각한 것은 투표지의 큐알코드를 통해 해당 투표지에 기표한 유권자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 큐알코드에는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 선관위명 외의 정보가 담겨져 있다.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도 큐알코드 판독 결과 일련 번호 마지막 부분에 영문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 칠월 시흥시 고물상에서 발견된 충남 공주 부여 청양 투표지가 경주 양남면 특별사전투표에서 기표하여 충남 청양군으로 가는 투표지라는 것을 문제제기 하루 만에 밝혔다. 즉 해당 유권자가 누구를 지지하고 기표했는지를 알 수 있다는 의미로 비밀선거의 원칙을 명백히 위반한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말씀드리면, 선관위는 큐알코드를 해도 투표한 사람의 정보 이런 거 부분들은 공개되지 않는다 이렇게 입장인데, 고발인들은 지난 대선과 총선 이럴 때 보면 그렇지 않다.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한테 표 던졌는지도 다 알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발장을 이어가겠습니다. 또한 큐알코드는 개표 시 전자개표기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별도의 무선통신이나 명령어 입력 등에 의해 따로 반응을 할 수 있어 선거 조작에 매우 취약하다. 이런 심각한 문제 있는 큐알코드를 국회, 시민단체, 전문가 등의 명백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가장 중요한 주권의 결정체인 투표지에 삽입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다. 이에 노정희, 김세윤, 박찬진, 김재원, 김인수 등 선거관리 관련 공무원들을 고발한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자유대한 호국단 청년포럼 시작 자유의 바람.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은 사 개 우파단체, 그러니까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자유대한 호국단, 청년포럼 시작, 자유의 바람 이런 단체들이 선관위 전현직 관계자들을 대검에 고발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지난 사 일오 총선과 관련해서 이미지 파일 삭제와 관련해 당시 책임 있는 선관위 관계자들, 또 하나는 이번 삼 구 대선에서 큐알코드 사용과 관련해서 현재 선관위 핵심 관계자들, 이렇게 두 건의 고발장을 접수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검찰에 고발해봐야 어디 제대로 수사가 되겠냐, 어디 지금까지 수사 제대로 했나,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충분히 이런 의문을 지닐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발하고 하는 행위는 매우 중요합니다. 가령 얼마 전에 청와대 특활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씨의 옷값, 뭐, 어, 구두값 이런 것들 공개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는데, 그 판결도 결국은 납세자연맹이라는 시민단체에서 정보공개 청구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결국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소송을 안 냈다면 그런 결정이 나올 수가 없었겠죠. 이런 고발도 현재로는 검찰에서 수사가 제대로 안 된다 하더라도 만약 이번 대선에서 문재인 정권의 민주당의 정권 연장이 실패하고 정권이 바뀌게 된다면 새롭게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할 수도 있고, 그에 따라서 엄청난 파장을 낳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단 고발해 둔다는 그 자체만 하더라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런 측면을 우리가 함께 이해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